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하는 MJ입니다. 엄청난 양의 맥캘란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렇게 초대를 받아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고요. 이번 시간은 그냥 제가 그동안 갖고 있던 맥캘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맥캘란은 뭐 저도 이렇게 뭐 몇 병 모았지만 수집가의 위스키, 위스키계 뭐 롤스로이스 뭐 좋은 거 다 갖다 붙입니다. 근데 왜 자꾸 맥켈란만 유독 수집가의 위스키 그리고 그걸 사람들이 모으는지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맥캘란 같은 경우도 역시 다른 위스키가 그렇듯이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1700년에 요 지금 로고에 보이시는 집이 보이실 거예요. 그죠? 요 집이 이스터 엘키스 하우스인데 알렉산더 리드라는 아저씨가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을 보리 농작을 하기 시작해요. 거기서 나온 보리를 가지고 위스키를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로고에 있는 이스터 엘키스, 이 동네 이름이었고 이 엘키스 하우스를 지어서 처음 위스키를 만들었던 그 정신을 로고에다 담아놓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Established 1824년이라고 써있어요. 그죠? 그러면 왜 124년이나 차이가 나느냐? 사실 그러려면 위스키의 어떤 역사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1824년을 굉장히 위스키에서는 어떤 의미 있는 해로 봅니다. 그 전까지 영국인 스코틀랜드에서 밀주를 만들었던 1700년대에 굉장히 흔했던 일입니다. 집집마다 거의 우리 집에서 가양주 뭐 이런 담금주 담그듯이
남자들은 다 아는 변지 깨질라 야관문까지.
집집마다 또는 동네마다 위스키를 만드는 가게들이 있었어요. 근데 세금을 너무 많이 걷어가고 그리고 세금 징수원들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물도 맑고 지형이 좀 험한 스페이강 유역으로 모여듭니다. 너무 몰래 만들고 이제 세금을 걷기 어려우니까 차라리 라이센스를 주자. 그리고 공식적으로 그냥 양지에 나와서 만들어라 했던 게 1824년입니다. 그때 1호 위스키 제조 판매 면허를 가졌던 게 The Glenlivet. 사실 여기도 뭐 The 맥켈란, The Glenlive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the를 붙이는 것도 참 재밌어요. 나중에 글렌리벳 편에서 말씀을 제대로 드리겠지만 그 당시에 위스키는 다 글렌리벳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3M에서 나온 스카치 테이프 얘기하듯이 셀로판 테이프라고 안 하고 그냥 스카치 테이프 가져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떤 대명사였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뭐 싸움도 일어나고 뭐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고 너도 나도 글렌리벳이 나오니까 원래 글렌리벳에게 1호 면허를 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맥켈란 같은 회사들도 면허를 받아서 공식적으로 활동을 했던 게 1824년이었던 거죠.
1호가 될 수 없어.
맥켈란은 하일랜드, 그러니까 스페이사이드 계열의 위스키로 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위스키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자기네만의 철학을 계속 가지고 유지를 합니다. 근데 그 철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맥켈란만의 6가지 생각도 있지만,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맥켈란이 또 육을 좋아해요. 근데 1926년부터 자기네 나름의 어떤 고품격 스타일, 고품격 위스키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맥켈란은 1년에 66만 개 정도의 cask, 그 오크통을 사용을 하는데 그 중에 정말 최상, 최고의 한 통을 뽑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겠죠? 그리고 그 한 통을 보통 50년에서 65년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내어놓는데, 그거 자체로도 가격이 굉장히 비싸겠지만 거기에 레이블이라든가 패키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고급화 전략을 사용을 해요. 뭐 예술가들과 같이 한다거나. 그걸 1926년에 시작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아일랜드의 화가 마이클 딜런이 이 이스터 에키스 하우스를 보고 아, 나는 이런 영감을 얻어서 그림을 만들고 그 패키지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14억 한 병에. 그리고 비틀즈의 앨범 커버를 기획했던 피터 블레이크라든가 뭐 팝 아티스트 발레리오 아다미, 이런 다양한 예술가들과 작품을 만들어서 패키지를 만들고 라벨을 디자인하는데, 그렇게 두 병에 막 13억 막 이런 식으로, 물론 막 다 60년 숙성 막 이런 술들입니다. 원액 자체도 굉장히 귀하고 비싼 술이지만 그거의 부가가치를 훨씬 더 올리는 거죠. 최근에도 레드 컬렉션이라고 해서 쭉 나왔는데 40년, 50년, 60년, 78년까지 갑니다. 이렇게 6병이 다 해서 우리 돈으로 4억 5천인데 <laughs> 그거를 당연히 4억 5천을 살 수도 없지만 이게 경매에 들어간답니다. 그러면 이제 예상가격이 최근에 나온 거거든요. 이제 두바이에서 뭐 4억 5천에 사실 분은 사시면 되는데 <laughs> 경매에 나오면 보통 한 15억 정도 하지 않겠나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정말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귀중한 원액을 굉장히 고부가가치로 창출을 해내는 그런 기업인데, 지난 시간에 제가 보여드렸던 프랑스의 라리크라는 크리스탈 회사와 합작을 해서 만든 뭐 서퍼듀 이런 것들도 몇 억씩 뭐 하고 뭐 말을 못합니다. 뭐 가격을 뭐 우리 저세상 가격이니까요. 근데 이제 저처럼 이제 소박한 서민들, 아 물론 이 정도만 돼도 저는 서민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이런 모으고 싶게 만드는 욕구를 딱 자극하게끔 색깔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그래서 넘버 1부터 넘버 6까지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물론 저는 사실 여기에는 넘버 1, 2는 없어요. 저한테 없는데 꾸준히 한 병씩 이제 모으기만 했지 사실 저도 맛을 보진 못했습니다. 굴비인 거예요. 이 뒤에도 이 먹지도 못하고 예쁜 굴비, 비싼 굴비, 구하기 힘든 굴비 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얘네들. 그래서 요거를 좀 제가 먹어보면서 직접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드릴까 해요. 저는 지금 사실 넘버 2는 가지고 있거든요. 마실 수 있는 요 vial.
요걸 먹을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에디션 시리즈를 다 먹어보는 유튜버는 아마 없을 겁니다. 아무튼 이들은 왜 도대체 이렇게, 이것도 딱 6까지 나왔죠? 이들은 왜 이렇게 숫자 6을 좋아하고 왜 이런 캐릭터를 가지고 갔느냐. 뭐 물론 회사마다 가지고 온 철학이라든가 마케팅의 방식 이런 것들이 다 다르겠지만 맥켈란이 가지고 있는 6개의 기둥 6 pillar라고 해가지고 그들이 갖고 있는 철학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자신들만의 철학을 가지고 계속해서 밀어붙인다는 게, 의미를 부여한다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6개의 기둥 중에 첫 번째는 당연히 이스터 엘키스 하우스입니다. 근데 이스터 엘키스는 사실 바스크, 스페인의 북부에 있는 바스크 지방 언어인데 어쨌든 언덕 위에 있는 땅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맥켈란이라는 이름은 역시나 게일어입니다. 뭐 맥은 풍부한 땅, 뭐 비옥한 토양 이런 뜻이고, 알란은 필란, 세인트 필란에서 왔습니다. Irish의 성자였던 세인트 필란을 기리면서 풍부한 필란의 땅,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이 가능하겠죠. 처음에 이 이스터 엘키스 하우스가 1700년도에 지어지면서 아직까지도 그 자리에 언덕 위에서 아래에 있는 새로 지어진 증류소를 쫙 내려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안 가봐서 몰라요. 그렇다고 합니다. 너무 가보고 싶죠? 아무튼 최초의 이 맥켈란이라는 회사가 생겨날 때 보리 경작을 하기 위해서 지었던 그 집이 여전히 남아있고 현재는 방문객 센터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맥켈란이 갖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고향이자 현대의 어떤 애호가 방문객들을 잇는 그런 어떤 교차점, 그런 뜻에서 첫 번째로 이 이스터 엘키스 하우스, 두 번째는 거기서 만드는 이제 위스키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는데, 맥켈란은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작은 증류기를 사용합니다. 구리로 된 그 둥근 증류기, 그 발베니 제가 전시 때 보여드렸죠? 그 증류기를 유독 작은 증류기를 사용합니다. 계속해서 지금 그렇게 유지를 해오고 있어요. 근데 이유는 사실 증류기가 작으면 소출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적게 나올 거 아니에요. 계속 끓여야 되니까 연료도 많이 들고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리와 닿는 면적을 넓힘으로써, 그러니까 통이 작을수록 그 접촉 면적은 넓어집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두 가지 장점을 얻을 수 있답니다. 구리와의 접촉 면적을 넓혀서 바디감이 더 올라가고, 목이 짧은 증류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오일리한 그런 위스키의 맛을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우리는 좋은 술을 만들어내겠다는 어떤 고집인 거죠. 그 고집은 이 다음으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The Finest Cut입니다. 이 컷이라는 게 뭐냐면 모든 술은 증류할 때 초류, 처음에 나오는 증류된 술을 버립니다. 먹었을 때 안 좋은 성분들이 다 처음 증류돼 나오는 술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앞에 걸 버리고 중간에 그 정수가 나오겠죠. 그것들을 쓰고 뒤에 나오는 거는 힘이 약합니다. 이미 뽑아낼 건 다 뽑아냈기 때문에 뒤에 아무리 끓여도 물만 나오는 거죠. 뒷부분은 보통의 위스키 증류소들은 뒷부분을 어쨌든 이것도 술이 들어있고 품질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다음번 증류할 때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해요. 그렇게 보통은 한 처음 증류 전에 술을 25에서 30% 정도로 증류된 원액을 오크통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근데 맥켈란 같은 경우는 단 16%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후류를 다 버려요.
대단한 거죠. 진짜 어떻게 보면 거의 남들의 절반 가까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아까워하지 않고 우리는 최상의 맛과 품질을 보여주기 위해서 증류된 원액을 굉장히 좋은 것들만 사용을 합니다.
East of the north as well. Great flavors together.
근데 지금 보시는 것들 말고 뭐 12년, 뭐 15년, 18년, 30년 이런 거 말고 Classic Cut이라고 있습니다. 이 Classic Cut이 뭐냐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애초에 자기네들이 의도했던 그 전통의 그 컷, 자신들이 생각하는 딱 그 컷. 사실 디자인이 예전에 나왔던 Cask Strength 디자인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많이들 Cask Strength 같은 건가? 진짜 도수 높거든요. 52.9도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보통은 맥캘란 뭐 40도에서 46도 뭐 요 사이니까. 근데 도수도 높고 맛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런 위스키 중에서 저는 사실 이 Classic Cut 굉장히 좋아하는데 항상 해마다 좀 될 수 있으면 가능한 확보할 수 있는 만큼 확보를 하려고 하는데 정말 어려워요. 올해도 구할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자신들이 생각하는 가장 그 중요한 그 컷을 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내놓은 술이다. 그리고 당연히 네 번째로는 최상의 cask입니다. 이들은 정말 맥켈란은 유독 고집스러울 정도로 cask, sherry cask에 집착을 하는데 요즘 좀 집착이 덜한 것 같긴 해요. 아무튼 <laughs> 아주 오랫동안 그들은 쉐리를 고집을 해왔습니다. 뭐 그 맛이 훌륭하다는 건 전 세계가 다 아는 사실이고 뭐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좋게 쳐주는 부분이죠. 근데 사실 여기 들어있는 이 에디션 넘버 시리즈는 전부 다 sherry cask만 사용하진 않았어요. 뭐 아무튼 이 sherry cask에 대한 고집이 어느 정도냐면 스페인에 우리나라로 치면 충청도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구역이 전부 이들이 관리하는 참나무 숲이 있습니다. 스페인에서 스코틀랜드로 수입되는 참나무 그 원재료에 그 cask를 만드는 나무의 60에서 65%를 해마다 맥켈란이 계속해서 공급을 받고 있어요.
We take it from peat to the air drying in the north of Spain to the south,
엄청난 거죠. 스코틀랜드에 굉장히 많은 위스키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 단 하나의 회사에서 60에서 65%를 다 땡겨간다는 거는. 그리고 굉장히 스페인의 그 참나무 나오는 지역들하고 오랜 시간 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해놨고 독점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Whole of the whole journey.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sherry cask에 거의 목숨 걸었다 뭐 이런 식으로 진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즘에 뭐 double cask도 나오고 미국에서 나무를 가져다가 스페인에서 가공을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물량을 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는 있다고 합니다.
That is to say, from the felling of the tree in the north of Spain cooperage in Jerez, where it's made up into one of our beautiful.
근데 이런 정도로 사실 유지를 하면 뭐가 좋냐면 지금 보세요. 이 술들이 조금씩 빛깔이 다르죠. 근데 이게 100% 내추럴 컬러입니다. 뭐 물을 타거나 하겠지만 숙성된 그 술 그대로 병입을 한 겁니다. 위스키 회사들 중에 맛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캐러멜이라든가 첨가제, 뭐 색소를 조금 넣는다거나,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맥켈란은 일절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무조건 자기네들이 그 술의 색으로 승부를 한다 이겁니다.
사실 sherry cask를 계속해서 쓸 수만 있다면 이 세 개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근데 뭐 이런저런 cask를 다양하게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 좀 지금도 보시면 얘는 좀 색깔이 옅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색깔의 차이가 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고집스러움을 통해서 여섯 번째 마지막 맛과 향이 기가 막히다는 거죠. 뭐 이거는 진짜 참을 수 없죠. 아무튼 근데 뭐 요즘에 뭐 계속해서 뭐 맥캘란이 이랬다 저랬다 뭐 말이 좀 나오는데 뭐 그런 것도 워낙에 인기가 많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다 보니 그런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식으로 정말 이 맛과 향을 지키기 위해서 해마다 그 66만 개의 cask를 관리하고 맛을 계속 평가하고 계속해서 정한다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일단은 지금 이제 맛을 봐야 되는데 이번 주 편에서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12년, 네, 제가 사실은 조금씩 계속 먹고 있는데 아 이거 진짜 구하기가 어려워서, 더구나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미국 버전입니다. 750ml죠. 도수도 조금 더 높습니다. 뭐 에드링턴 아메리카에서 사온 건데 43도, 도수도 좋고 언제 먹을지 모르겠지만 이 야금야금 먹으니까 참 감질맛 나기도 하고, 이 뚜껑 따자마자 또 이렇게 향이 좋네요. 오늘은 맥캘란으로 완전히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잔도 뭐 다. 네. 12년 숙성만 해도 body감이 또 있는 편이거든요, 의외로. 참 그런 게 저는 이 맥캘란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향을 맡자마자 들어오는 이 달콤한 냄새, 제가 늘 달큰하다고 표현하죠. 달달하고 얼큰하고 뭔가 감칠맛 나는 그 단 냄새 쭉 올라옵니다. 아, 역시 좋네요. 그리고 맛을 즐기실 때 먹으면 다음에 날숨에서 어떤 맛과 향이 나는지를 굉장히 집중해서 맡으셔야 됩니다. 그게 위스키의 정체를 드러내는 굉장히 좋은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이 맛의 정체를. 이 풍부한 건과일 맛, 건자두가 될 수도 있고 건포도가 될 수도 있고, 왜 뭐든지 과일들 중에 충분히 익으면 굉장히 단맛이 나잖아요. 설탕의 어떤 응집? 뭐 이런 느낌이죠. 단순 설탕 맛이 아니라 그 과일의 향도 나면서도 그 단내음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퍼집니다. 이런 것들이 참 맥캘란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12년 숙성 정도만 해도 이런 맛이 나니까 이 나머지 술들은 어떻겠어요. 사실 이야기가 좀 길어져가지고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나머지 넘버 시리즈들에 얽힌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바로 만나요. Salute!